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국어를 책임지고 있는 재영쌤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2022년 9월 고1 모의고사에 나왔던 훈민가라고 하는 작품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유명한 시죠? <laughs> 유명한 시조고요. 연시조입니다. 총 16개로 되어 있는 연시조인데요. 이 시조 같은 경우에는 따로따로 이렇게 많이 나오고요. 하나만 나오는 경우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16개를 다 공부를 하기가 좀 쉽진 않겠죠? <laughs> 나올 때마다 여러분들이 좀 챙겨 읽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철이라고 하시는 분이 쓰셨는데요. 정철은 굉장히 시조도 많이 쓰고요. 그리고 가사도 굉장히 우리가 잘 알려져 있는 그런 가사들도 많이 쓴 작가이기 때문에 아주 중요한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셔서 좀 작품도 꼼꼼하게 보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함께 읽으면 보입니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버님 날 낳으시고 어머님 날 기르시니 두 분 곧 아니시면 이 몸이 살았을까? 하늘 같은 가없는 은덕을 어찌 다 갚사오리. 자, 아버님이 나를 낳으시고요. 어머님이 나를 기르셨다. 예, 부모님의 은혜죠. <laughs> 두 분 곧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 곧은 강조의 의미를 갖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크게 그런 의미가 있는 건 아닌데 이 두 분을 좀 강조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 아니시면은 이 몸이 살았을까? 설의법이죠. 이 몸이 살 수가 없었다. 그쵸? 부모님이 아니면 제가 어떻게 태어날 수 있었겠어요. 그죠? 하늘 같은 가없다라고 하는 게 가가 끝이에요. 그래서 끝이 없는 은덕을 어찌 다 갚사오리. 자, 갚을 수가 없다는 얘기죠. 이것도 설의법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1수인데요. 그래서 부의모자라고 해서 부모님에 대한 은혜를 이야기를 하고 있는 부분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7수로 갑니다. 내 아들 효경 읽더니 얼만큼 배웠는가? 내 아들 소학은 모레면 마치도다. 어느 때 이 두 글 배워 어찌 것을 보려뇨? 라고 되어 있어요. 자, 너희 아들, 자, 이 효경이라고 하는 거, 소학이라는 거 다 책입니다. 그래서 어린아이들이 읽는 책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여기 보면 아이들이 꼭 배워야 되는 책이다 라고 되어 있죠. 자, 그래서 너희 아들 효경 읽더니 너 얼마큼 배웠니? <laughs> 그리고 내 아들은 소학을 지금 하고 있는데 모레면 끝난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이 두 글을 배워서 언제 어질 것을 보겠느냐 하면서 <laughs> 학문을 권장하는 겁니다. 열심히 공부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칠수는 자제유학이라고 해서 자녀들에게 학문을 권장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자, 그냥 이제 팔수를 볼까요? 마을 사람들아, 옳은 일 하자 쓰랴. 사람이 되어나서 옳지 곧 못하면 마소를 갓 고깔 씌워 밥 먹이나 다르겠느냐라고 되어 있죠. 자, 마을 사람들은 화자가 행동의 실천을 바라는 대상입니다. 그래서 마을 사람들한테 이제 구체적인 청자죠. 그래서 마을 사람들한테 옳은 일을 하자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청유법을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되었으면, 태어났으면, 사람으로 태어났으면, 아까 곧은 뭐라 그랬어요? 강조를 하는 기능을 한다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옳다, 옳지, 옳지라고 하는 그 옳다라고 하는 그 말을 강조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사람으로 태어나서 옳지 못하면 짐승이나 다름이 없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마소를 이제 말하고 소거든요. 예, 말하고 소입니다. 얘는. 그래서 말하고 소에게 갓하고 꽃가를 씌워놓고 밥이나 먹이는 거하고 무엇이 다르겠느냐라는 거죠. 자, 이것도 설의법입니다. 이건 안 적었네요, 제가. 자, 그래서 향려류래라고 해가지고 올바른 행동을 권유하는 겁니다. 그래서 옳지 않은 행동을 하면 짐승과 다르지 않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자, 그리고 구수입니다. 팔목 지시거든 두 손으로 바치리라. 나갈 때 계시거든 막대 들고 쫓으리라. 자, 여기 보면 유사한 문장 구조가 반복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른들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른이 팔목을 딱 쥐면 내가 두 손으로 받치고 이 나갈 때가 있으면은 막대를 들고 옆에서 이렇게 쫓아가겠다. 그리고 향음주 다 파한 후에 매셔가려 하노라. 향음주는 술자리고요. 그리고 파하다라고 하는 거는 마치다라고 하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술자리 다 끝나면은 내가 모시고 돌아오겠다. <laughs> 장유유서입니다. 그래서 어른들을 공경하는 그런 내용이죠. 그죠? 자, 그리고 오늘도 다 새거다 호미 메고 가자 쓰랴. 오늘도 다 밝았다. 자, 아침 일찍 일어나는 거잖아요. 그래서 호미 메고 가자. 이것도 청유죠. 청유. 내 논 다 매거든 너의 논도 메어주겠다. 자, 우리가 뭡니까? 상부상조하는 거죠. 상부상조하는 거. 올길에 뽕을 따다가 누에 먹여 보자 쓰랴. 자, 논까지 다 맸는데 집어서 씻으면 <laughs> 되는데, 자, 이렇게 오는 길에 또 뽕잎을 또 따다가 또 누에를 또 먹이고 있어요. 아주 근면 성실한 모습입니다. 자, 그래서 이거는 13수인데요. 무타농상이라고 해가지고 상부상조하는 정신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주제는 딱 봐도 유교죠. <laughs> 자, 유교의 도덕 윤리에 대한 내용이고요. 그리고 특징은 자, 이렇게 바람직한 생활에 대해서 권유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청유를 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굉장히 계몽적이고 교훈적인 성격이 강하고요. 아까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지만은 총 16수입니다. 그래서 16수의 연시조로 되어 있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 작품 같은 경우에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2022년 9월 모의고사에 나왔어요. 그래서 여기 나왔던 문제 중에서 이제 괜찮은 문제가 있으니까 같이 보면 좋을 것 같아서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기를 보시면 어떻게 보면 이 글 자체가, 이 시조 자체가 설득을 목표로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설득을 발화 목적으로 하는 설득형 시조의 관점에서는 설득 전략을 중심으로 해서 작품을 살펴볼 수 있다. 그래서 논리적인 전략에는 구체적인 행동이나 모습을 보여주는 사례를 제시하는 것이 있고, 그리고 비교 대상의 유사성을 드러내는 유추하기, 그리고 원인과 결과를 드러내는 인과관계 활용하기 등이 있거든요. 자, 그래서 수사적인 전략에는 청자에게 권위 있다고 인정을 받는 경전의 기대는 권위에 의존하기, 그리고 논의 대상을 흑 아니면 백으로 바라보는 이렇게 이제 흑백사고, 활용하기 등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 한번 볼까요? 자, 1번에 보면 아까 1수에서 두 분의 은혜를 지금 뭐에 빗대었어요? 하늘에. 예, 그쵸. 그래서 하늘에 지금 빗대었는데, 그것을 보니까 효의 실천을 권유를 하기 위해서 권위에 의존한다라고 했는데 아니죠. 자, 이거는 이 부모의 은혜에 대해서 비유적으로 설명을 하는 것 뿐이고요. 이거는 이제 권위에 의존한다라고 볼 수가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아까 7수에 보면 효경하고 소학을 배워야 어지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거를 보니까 아까 이제 학문을 권장한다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이제 인과관계죠. 예, 그러니까 이거를 배워야지만이 어지게 된다. 그래서 인과관계 활용하기 전략 활용하고 있다고 볼 수 있죠. 그죠? 자, 그리고 이제 8수를 보시면 옳은 일을 하지 않으면은 마소라고 했잖아요. 그죠? 그래서 올바른 행동을 권유를 하기 위해서 흑백사고죠. 흑 아니면 백, 이거 아니면 옳은 일을 해야지만 이 사람이고 옳은 일을 하지 않으면은 짐승이다. <laughs> 흑백사고죠. 그죠? 자, 그리고 구수에서 두 손으로 받치고 막대 들고 행동하는 거를 보면 어른 공경을 권유를 하기 위해서 직접 사례를 제시하는 거야. 이렇게 하라. 두 손으로 받쳐라. 막대를 들고 나가라. 이렇게 사례를 제시하기 전략을 활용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이제 13수에서 내 논을 다 매면 너의 논도 메어주겠다. 상부상조하는 정신이죠. 자, 이거를 권장을 하기 위해서 이것도 사례하기 전략을 활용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laughs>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훈민가라고 하는 작품을 함께 읽어보았는데요. 함께 읽으면 보입니다. 감사합니다. 아자아자 화이팅!